이 세상에서 성체 성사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. 사람과 하느님이 제일 가까울 수 있는 게 성체 성사를 통해서 제일 가까운 게 가능하니까요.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영성체 많이 받고도 그래도 아무 효과도 없, 없는 게 이렇게 많이 보일까요? 그걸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주신 성체 성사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선물의 문제가 아니라 받는 사람의 문제 때문이죠. 받는 사람이 준비가 안 됐어서 이런 거예요. 어떤 애기한테 제가 백 불짜리 주면 뭐 두세 살 애기는 그거 갖고 뭘 할 줄 모르죠. 그냥 뭐 던지고 뭐 사탕 주면 더 좋아하겠죠. 그 우리도 마찬가지도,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가치 모르는 선물을 받으면 그냥 낭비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이해도 안, 뭐 이해도 안 하고 모르고 그런 마음으로 준비한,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성체를 모시면 효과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성체 성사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세 가지 방법을 얘기하겠습니다. 처음은 성체 성사로만 받는 것. 두 번째로는 신영성체로 받는 것. 세 번째는 성체 성사와 신영성체 함께 받는 것. 자, 하나씩 설명하겠습니다. 처음은 성체 성사만 받는 것. 그게 무엇이냐면, 무슨 말이냐면, 뭐 미사 와서 뭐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 할 때 아멘 했고, 그 성체 성사가 그 빵 형태인 예수님이 몸 안에 들어갔고, 그게 성체 성사만 받은 것이죠. 그 특히 뭐 깊이 마음 안에 받고 그런 기도 없이 그냥 겉으로만 그렇게 한 것이죠. 제 생각에는 뭐 대부분 신자들은 그렇게 성체 성사를 받는 것 같아요. 뭐 깊은 아무 이해 없이 그냥 와서 아멘하고 그렇게 하고, 이렇게 뭐 겉으로 기도 모습하고 뭐 기도도 하긴 해도 그래도 그냥 성, 성체 성사는 그냥, 그냥 그렇게 받는 것이에요. 더 나쁜 것은 큰 죄, 대죄 짓고 고해성사 안 하고 성체 받으면 더 나쁜 것이죠. 그, 그런 것은 하나님한테 큰, 더 큰 죄를 짓는 것이죠. 그러니까 겉으로만, 예? 성체 성사 받는 것, 그게 성체 성사 받는 처음 방법.
두 번째는 신영성체. 신영성체는 요즘에 많이 들어본 이렇게 그 단어죠. 지금 신영성체 기도도 하고 있고, 신영성체가 무엇이냐면 하나님한테 이렇게 성체를 통해서 가깝, 가까이 있고 싶, 하나 되고 싶다. 그거를 간절한 마음으로 표현하는 것이에요. 기도하는 것이에요. 그냥 뭐 일반적으로, 예? 그냥 하나님한테 함께하고 싶습니다. 하나님 뜻 하고 싶, 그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냥 예수님과 가깝게 예수님과 하나 되고 싶, 그게 아니라 정확히 성체 성사를 통해서, 예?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제일 큰 선물 성체 성사, 그거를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되고 싶습니다. 그게 신영성체 기도예요. 그게 그렇게 하는 게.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많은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. 성체 성사를 이렇게 빵과 술로 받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성체를 성체와 함께 하고 싶다는 기도를 통해서 그, 그, 그런 영성체의 은총을 받게 되는 것이죠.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성체 성사와 신영성체 함께 하는 것. 그게 원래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인데 대부분 그렇게 안 하고 있죠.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배운 적도 없고, 뭐 제가 그렇게 설명한 적도 없고 미사 때. 근데 함께 하는 것, 성체 성사, 신영성체 함께 영혼과 몸 안에 모시는 것, 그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보통 미사 와서 성체, 미사 때도 기도하고 성체 모신 후에도 기도하긴 하죠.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냥 우리 개인 기도고 뭐 필요한 것, 힘든 것, 그냥 뭐 일반적인 기도 그런 거, 그런 기도지, 성체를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되고 싶은 그게 기도 내용은 아닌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신령 성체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에요. 그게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지 모르겠어요. 항상 성체 성사, 신령성체 같이 해야 되는데 신령성체 그, 그런 마음 그런 거는 안 하니까, 그 마음 표현하는 기도는 안 하니까 이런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습관을 만들면 성당 문이 열린 후에 이제 준비된 마음, 영혼 상태로 준비된 마음으로 성체 성사를 모실 때 그 신영 성체로 같이 하면 제대로 성체 성사를 모시게 되는 것이죠.
그때는 이제 뭐 기도문, 그 제가 드린 기도문 아니라도 개인 기도로 성체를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되고 싶습니다. 그 기도를 간절히 주님께 표현하면 얼마나 큰 은총일까요? 그러니까 언제 이제 성당문이 열리고 성체 성사를 모시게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된 다음에 신령 성체 그거를 절대 이렇게 그만하지 마세요. 계속 꼭 계속하세요. 그 마음으로 주님께 그걸 표현하는 것, 성체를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되고 싶습니다. 그 간절한 표현을 안 하면 성체 성사의 그 열매와 은총도 줄어들 것이죠. 그러니까 다시 제가 처음 이 비디오 할 때 시작하면서 한 질문, 성체 성사가 예수님에게 몸과 피, 영과 신성 있는 그렇게 그렇게 큰 선물을 받았는데 왜 많은 사람들은 효과가 없어요? 왜냐하면 우리가 준비 안 됐으니까. 신영 성체를 통해서 이렇게 마음을 준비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면 성당의 문이 열릴 때, 성체 성사를 모실 때 더 준비된 마음으로, 더, 더 열린 마음으로 효과적인 영성체를 할 수 있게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